안녕하세요, 제이피오토 미션입니다. 오늘 미션 수리할 차량은 sm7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2018년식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주행거리는 16만 5천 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된 이상 증상은 냉간시에 시동을 걸고 드라이브를 놓으면은 웽거리는 소음이 심하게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서서히 움직이면은 차량이 울컥울컥울컥거리는 말타는 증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러한 증상으로 차량을 입고를 시켜주셨고요. 계기판에도 여러 고장 메시지도 나타나고 엔진 체크불도 점등이 되고요. ABS 경고등도 나타납니다. 점검을 해보니까 미션 쪽 이상으로 확인이 됐고 수리 작업을 할 거고요. 기존 장착이 되어 있던 미션을 완전 분해를 해서 수리 작업을 할 건데 CVT 미션의 고질병인 CVT 풀리 베어링 파손으로 발생이 된 것 같고, 이번 수리 작업은 기존 CVT 풀리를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문제가 있는 CVT 풀리를 교체를 해 드릴 거고요. 벨트도 A급 벨트로 교체를 할 겁니다. 작업을 하면서 그대로 조립을 하는 게 아니고 좀 더 오래 탈 수 있게끔 저희가 보강을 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부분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나름 보강을 해 드릴 거고요. 그렇게 해 놓으면은 아무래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는 차이가 큽니다. 직접 그렇게 해보시면은 무슨 말인지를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이제 바로 차량을 리프팅해서 미션을 탈거를 해서 문제가 안 생기게끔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VT 미션을 분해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문제가 발생이 되었던 부분은 역시나 CVT 풀리를 작동을 해주는 구슬 베어링이 파손이 되면서 이렇게 꽉 물고 있는 상태가 되었고요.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분해를 해보면 알겠지만은 구슬 베어링이 전부 파손이 되어서 꽉 끼어 있는 상태인 것 같고, 벨트도 이 부분이 전부 갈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 부속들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요. 문제가 발생된 CVT 풀리라든지 벨트는 A급 중고 벨트로 교체를 할 거고, 풀리도 마찬가지로 교체를 할 거고요. 이런 기어류는 따로 교체를 할 필요는 없고, 이 풀리라든지 벨트, 유압 밸브 바디만 확인을 해서 다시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 CVT 풀리를 조립하면서 이런 현상이 안 생기게끔 저희가 보강을 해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작업도 빼먹지 않고 해드릴 거고요. 문제가 안 생기게끔 깔끔하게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장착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상이 있는지 한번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한 10분 정도 운행을 했고 이상 증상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주행이 잘 되고 엔진 경고등이 점등이 되는 부분도 없고요. 수리 작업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CVT 풀리를 보강을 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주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작업장으로 들어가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고요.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